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이화영 목사님과 얼마 전에 만났어요. 다음 주에도 저희 교회에서 또 만나게 됩니다. 물론 이화영 목사님만 만나는 게 아니에요. 고병찬 목사님도 만나고 박요한 목사님도 만나고 송 목사님도 만나고 오 목사님도 만나고 송은건 목사님, 성선하나, 오지성TV 오 목사님, 이은재 목사님, 이런 다양한 분들이 이제 저희 교회에서 모여요. 이 유튜브 연합 모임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통점들이 있어요. 자기 뱃속 채우는 분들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나라 대한민국을 너무너무 뜨겁게 사랑하는 분들이라는 거. 그리고 이 나라를 어떻게든 바로 세우려고 목소리를 내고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뜨겁게 기도하시는 분들이라는 거. 그래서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서로 협력하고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연합해서 함께 움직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지난번에 저희 예수비전성결교회에서 함께 모였던 거고 다음 주에 또다시 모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화영TV가 사실은 구독자가 꽤 많았잖아요. 13만 명? 엄청난 숫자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하면서 소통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폐쇄를 당하고 말았어요. 아마 영구 폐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원리가 한 번 경고를 당하면은 일주일간 정지를 먹어요. 그 일주일 동안에는 스트리밍이 안 돼요. 동영상 올리는 것 자체 그게 안 돼요. 그 다음에 두 번 경고를 받으면, 아니다. 잠깐만요. 그냥 처음에 경고를 받고 그 다음에 경고를 한 번 더 받으면 일주간 정지를 먹고, 그 다음에 거기서 한 번 더 경고를 받으면은 2주간 정지를 먹고, 거기서 한 번 더 경고를 받으면은 영구 폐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심하보 목사님도 일주일간 정지를 먹었었잖아요. 고병찬 목사님도 일주일간 정지를 먹었었잖아요. 그게 두 번 경고를 했다는 이야기거든요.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아무튼 우리 이화영 목사님은 이제 영구 폐쇄를 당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몇몇 목사님들이 이 소식을 알려줬고 저도 이제 이 시간 소식을 알려드리는데 이화영TV 가셔서 구독을 좀 눌러주시고 격려와 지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엉뚱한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는 것보다 올바른 국가관을 가진 사람들이, 신앙관, 인생관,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고 이 목소리가 국민들에게 널리 퍼져나가도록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